안녕, 갓마마, 갓마마예요. <laughs> 아, 인사도 제대로 못하네. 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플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해 보려고 해요. 미애부 어, 플랜이 과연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을까? 그 플랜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까? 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플랜은 우리가 돈을 얼마 받았을까 계산하려고 아는 게 플랜이 아니죠. 그죠? 플랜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일을 해 나가야 할까, 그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플랜을 정확하게 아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미애부 플랜은 어떤 특장점이 있을까? 이 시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어, 평범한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지금 존재할까? 예전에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머리 좋은 아들이 그 집안을 일으켰죠. 의사가 되고 변호사, 판사가 되면서 그러면서 자기 집안을 일으킬 수 있었는데, 지금은 엄마의 정보력과 아빠, 할아버지의 재력으로 아이가 성장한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평범하게 사시는, 사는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은 우리보다 더 가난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정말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로또 사는 겁니다. 근데 이 가난한 사람들은 로또에 당첨되기만 바라고 로또를 사지도 않아요. <laughs> 그런 우스운 얘기가 있죠. 어, 하나님께 맨날 기도하는 거예요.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당첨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도 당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답답해서 말씀하셨대요. 로또를 사야 당첨시킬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일확천금을 누리는 사람도, 노리는 사람들도 이렇게 본인이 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런 걸 알려주는 우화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럼 이도 안 되면 그 정선에 가서 한번 땡겨볼까요? <laughs> 이런 방법, 위험한 방법 말고 이 시대의 마지막 남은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는 방법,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는 겁니다. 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앞으로 십오 년 안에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거기에서, 어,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어, 소득을, 아니 많은 부를 이룰 거라고 미래학자들이 예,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게 뭐 때문이냐? 시대가 엄청나게 빨리 발전하고 있죠. 그죠? 저 어렸을 땐 주산학원 다녔어요. 근데 지금 아이들한테 주산학원 얘기하면 어, 고시대, 옛날 시대의 유물이 돼버렸죠. 그러면 지금은 핸드폰을, 핸드폰이 뭐예요? 스마트폰? 예, 컴퓨터예요. 컴퓨터를 손에 들고 다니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하루에도 수천, 수백만 가지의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는데 그냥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누군가가 설명을 해주고 그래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너무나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설명을 해주는 그런 산업을 뭐라고 하냐? 지적 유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 지적 유통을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곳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십오 년 안에 정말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많은 부자들이, 백만장자들이 탄생할 거라고 합니다. 그럼 과연 미애부 플랜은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는 플랜일까요? 예. 무엇이 다르냐? 첫 번째는 바이너리 방식입니다. 아, 이거는 지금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는 회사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이너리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무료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유롭게 회원이 되시고 싶으신 분, 싶으신 분은, 어, 어떤 조건 없이 가입하셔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싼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뤄놓은 그 팀은, 팀은 그 대수가 나로부터 몇 대가 되던 상관없이 정말 많은 대수까지, 정말 끝까지 다 수당을 지급해주고요. 무한 누적이 가능합니다. 자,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한다. 어, 미애부는 그 직급수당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거를, 어, 위에 있는 정말 상위 레벨에 계신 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지급하는 게 아니고 초기 사업자, 첫 번째 직급 도전하신 분한테부터 많은, 어, 그 공유수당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서 초기부터 안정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플랜 안에 그걸 풀어놓았습니다. 네, 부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예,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이너리 방식이란 말 그, 말 그대로 두 개의 팀만 둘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개만 가질 수 있다. 레그를 두 개로 펼칠 수 있다는 얘기인데, 내가 아는 사람이 많아요. 그 사람을 나로부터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직대로 펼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밑에 두 개의 라인만 이진법으로, 아이고, <laughs> 이진법으로 둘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나는 한 사람이고, 어, 나는 한 사람, 밑에 두 사람, 그 다음에 네 사람, 여덟 사람, 요런 형태로 이렇게 라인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나로부터 크게 두 개의 팀을 구성해서 실적이 둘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바이너리 방식을, 어, 알았던 분들은 어, 그거 돈 못 벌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대소실적을 맞춰야만 수당이 지급했던 옛날 방식이 아니라 대실적 대비해서 소실적에 대해서 수당을 지급해 줍니다. 미애부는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를 지급하는데 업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무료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어, 아무 조건 없이 가입하셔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싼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바이너리 방식은 사업자를 모집하는 게 소득 증대가 빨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업을 진입하시는 분은 육십만 피로 진입을 하시면 모든 수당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직급 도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육십만 피 진입을 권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야, 수당 지급은 무한대수다. 나로부터 일 대, 첫 번째 라인이 일 대, 두 번째 이 대, 세 번째 삼 대 이렇게 내려가서 무한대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대실적과 소실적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신도 못 맞춘다. 대실적과 소실, 소실적을. 그럼 소실적에 대한 거는 주 단위, <clears throat> 기 단위로 지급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이제 승급이 월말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 기 마감을 합니다. 일 일부터 칠 일까지, 팔 일부터 십오 일까지, 십오 일부터 이십삼 일, 이십삼 일부터 말일까지 그 기마감을 해서 소실적에 대한 건 수당을 지급해주고요. 남은 것은, 남은 대실적에 있는 피비는 다음 기로 이월이 됩니다. 그리고 소실적에 만약에, 어, 매출이 없다 그러면 내가 미애부에 발을 담그고 있는 한 대실적은 계속 누적이 됩니다. 자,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 지금 새롭게 막 생기는 네트워크 회사들은 정말 판매 수당이라고 할 수 있는 추천 수당을 굉장히 많이 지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단기에 돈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그 얘기를 들으면 오, 지금 돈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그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추천은 언제까지나 할 수가 없는 거죠. 추천 수당을 아무리 많이 준다고 해도 우리나라 법적으로 묶여있는 삼십오 퍼센트 안에서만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수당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안배를 잘한 회사, 그리고 바이너리의 꽃은 후원수당이거든요. 후원수당에 수당이 집중되어 있는 회사를 선택하시면, 어, 좋겠다. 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제 부의 이동이 가능하다. 지금 앞서서 제가 시작에 할 때 말씀드렸는데 부모보다 더 잘 사는 자녀가 나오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 됐어요. 그런데 네트워크에서 두 개의 팀을 잘 구성하신 분은 내가 내 자녀에게 그걸 고스란히 물려줄 수 있는 거죠. 네트워크가 발달한 미국에서는 자신의 라인을 돈 주고 판매도 한대요. 네, 지금 한 십 년 정도 안에 우리나라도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플랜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그건 내일 시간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안녕!